뭘 못 참아. 뭘 참아. 뭘 못 참는데. 어디서 맞았는데.
창파트 상점정 전입니다.
내가 원래 두 분밖에 돈 못 줘. 뭔 개, 뭔 개 같은 소리야. 네가 오라면 형이 가야 되냐.
너무 많은데?
보탐해야 된다. 아이 뭔데.
파티 샵콩 파티 되어 있고.
어. 너 왔는데 너 뭐, 뭣도 없으면 너, 어?
시간이 없어.
뭔데 어딘데.
그냥 하자.
음. 아, 왜 혼자 빨빨거리고 싸돌아다니냐고.
카드 번.
어? 가봐. 인도해. 조금만 도와주다 본토 갈라니까. 보탐 챙겨야 된 게. 굵직한 것도 많다. 야! 야, 가자. 저긴 좀 빡센데 근데. 음. 와, 레지온 존나 세, 씨발. 가봐. 와, 씨발 미친 새끼들. 아, 피 없이 들어가면 안 되겠다, 씨. 아니 미친 씨. 이 새끼 자면도 혼자 했어, 씨발.
네, 안 가신 분들은 트롤링 가실게요.
미친 새끼.
어, 왜 이렇게 빨리 죽었니?
뭐야, 이 새끼 배를 하네. 기분이 한결 나아졌냐, 동생아. 존나게 죽었나 보네, 이 새끼. <laughs> 이 정도까지 왔으면은 존나게 죽은 거야.
누나 이거 조각 드세요.
어?
조용히요. 마이크 한번 켜시고 해명 부탁드릴게요.
왜요? 논란 좀 있겠다. 이거 연희 언니가 연희 언니가
징, 징, 징 빠르게 찍어봐.
정리를 해주세요.
나 듣고야 말아.
하신다요.
딱이 이렇게
와, 씨발 암호. 야, 근데 이제 암호 들어오면 이거 백업이고 뭐고 진짜.
우와.
네이센.
아, 뜨는구나.
와, 씨. 와! 야, 무슨 카메라를 감아도 뭐 아머. 와우. 원래 아머가 좀 숨 못 쉬게 하는 정도는 맞는데, 아, 씨, 베르 타이밍 못 잡겠어. 와, 아니 피가 이만큼인데 그냥 그냥. 야, 이거 베르를 언제 해야 돼? 진짜 아머 들어가면은 이거 숨을 못 쉬겠네. 아머 다일이 많으니까 카메라 다 안 막혀. 형 간다. 음, 수고해. 형 열리신 것 같은데. 아, 형 갈 거야. 바이. 안 열렸어. 일도 안 열렸어. 음. 미친 새끼 저거. 저 새끼의 멘트에 내가 더 열리. 가자, 미안. 오케이, 갈게. 사과했지? 오케이. 어, 사과 받아들여줄게. <laughs> 가자. 야, 너무 많다. 너무 많아 근데. 게일 들어갔다. 한 글자. 베르. 에스아이 형 치는 중. 이거 밀었다. 이거 밀었다. 뒤에, 아, 근데 뒤에 합류한다. 씨. 와! 야, 마이크 해봐. 마, 아, 애들 어디 갔어? 씨, 마이크. 아유, 씨.
형.
어.
가능성을 봤어. 가자.
아니, 가능성이 아니라 얘네를 보내고 합류를 못하게 우리가 입구로 바로 와야 돼, 이거.
살려주세요.
또 턴이야, 제발! 제발! 어우, 씨! 아유!
어, 형 됐어. 하나 죽였어. 하나 죽였어.
죽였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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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열려!
한 글자.
와, 거기서 턴이 또 들어오냐. 존나 뒤지네.
뒤에 야.
아, 개빡세네.
형 열렸어.
안 열렸어, 안 열렸어, 안 열렸어.
F F 썼어.
와서.
밑에 요정 요정. 두 글자.
뭐야?
썼어요.
너 섞었다 턴이야? 뭐야 너?
밑에 다섯 방향.
나이스.
세 자리 컷.
나 못 잡아 이거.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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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그렇지. 일곱 번, 여덟 번 죽었다고, 나? 잠깐 와서? 이런, 씨. 나를 갖다가 아주 그냥, 어? 지옥에다 갖다 넣어놨네, 탱이가. 어? 탱이가 빡쳤을 정도면은 근데 얘도 꼬장 존나 당했나 본데.
상당되더라고.
<laughs> 왔다, 왔다! 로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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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자!
어.
나이스.
바로 베리쿠. 바로 베리쿠.
징 봤어?
딘더 딘더 딘더.
아이고.
좋아.
예, 이게.
오케이, 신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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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명. 까비 뒤에 두 글자.
이게 맞지, 씨. <laughs> 아따, 이제 좀 숨 좀 트이네.
까비.
나이스 턴, 좋아. 로어. 나이스. 야, 확실히 기사가 이게 무조건 있어야 킬이 나와. 음. 밖에 나가볼게. 로비 가볼게. 기다려봐. 들어온다.
웨이터 웨이터 웨이터.
로비 애들 존나 많아. 들어왔다, 한 명.
까비.
S, 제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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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어, 와, 뭐야?
나이스.
다섯 시 반 한번 가자. 어차피 입구 지켜봐야 의미가 없을 것 같아. 한 파티라거든? 싸가지 없는 새끼들 상계해가지고 어떻게든 사냥하려고.
대기자, 대기자, 대기자.
롱킹! Nice turn! Die! 새끼들 이거 드스라고 존내게 도망가네. 에? 대시 짜갖고. Nice turn 좋아.
감사합니다.
다이 좋아.
아트.
아이 됐어, 쪽팔려. Nice! 가나요! 연턴까지! Die! 역시 기사가 있어야 돼. 기사가 미래다. 근데 이렇게 속 죽여놓을 때 죽여놔야 돼.
이거 출첵은 뭘로 넣어야?
음. 백 퍼센트 팀 막, 막, 어, 막 존나 칭찬하잖아 지금.
아, 같이.
이무르 맥캔 거드.